BEAUCRE는 가치를 아는, 일하며 배우고 배우며 일하는, 1등보다는 일류를 지향하는, 신뢰를 모든 것의 기초로 하는 사회에 공헌하는 회사입니다. 능력 있는 인재들이 자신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좋은 기업 문화와 인재교육, 비전 공유를 통해 글로벌 패션 리더의 초일류 기업으로서 발돋움하고 있는 BEAUCRE. 그 아름다운 20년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1991년 7월 1일 주식회사 BEAUCRE 머천다이징 창립. 1992년 8월 여성 영 캐주얼 온앤온 브랜드 런칭. 1999년 9월 중국 진출. 2000년 6월 이토추 패션 시스템과 합작으로 올리브 대 올리브 런칭. 이후 새로운 글로벌 브랜드인 모린 꼼뚜마랑으로 재탄생. 2003년 11월 론칭, 2004년 4월 중국 진출을 한 W닷. 2005년 9월 중국 독자법인 BEAUCRE 상해 설립. 2009년 4월 여성 잡화 select shop 라파레트 런칭. 2010년 8월 롯데백화점과 공동으로 전개한 여성 수입 의류 select shop 브랜드 코인코즐 런칭. 2010년 11월 남성 수입 잡화 select shop 밴드 오브 플레이어스 런칭. BEAUCRE 머천다이징은 지속적으로 해외 진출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온앤온이 중국 시장에 첫 발을 내디딘 데 이어 꾸준히 글로벌 브랜드로 도약하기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독자법인 BEAUCRE 상해를 설립하면서 중국 내 사업들을 총괄하게 되었습니다. 후즈 넥스트 참가를 시작으로 BEAUCRE는 모린 꼼두마랑을 통해 본격적인 해외 시장 개척에 나섰습니다. 유럽, 중동 국가와 홍콩, 중국 등 여러 유통업체 바이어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모린 꼼뚜마랑은 많은 우여곡절 끝에 현재는 니만 마커스 본사에서 최종 오더 확정을 거쳐 미국에서 제품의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011년 5월 러시아 진출을 시작으로 CIS 국가들로의 진출을, 또한 연내 싱가포르를 시작으로 동남아시아 시장의 추가 진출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네트워크를 갖추기 위해 우수 인력을 지속적으로 해외에 파견하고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는 BEAUCRE 머천다이징. 패션을 통해 세상을 아름답게 변화시키겠다는 믿음은 BEAUCRE 머천다이징이 글로벌 비즈니스의 밑바탕이 되는 가치이자 기업 철학입니다.
성공적인 글로벌화를 꾀하고 빠르게 변하는 시대에 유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 조직 내 구조도 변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첫 번째 편집숍 브랜드인 라팔레트는 외부 도움 없는 EBG 전략팀의 힘으로 브랜드를 론칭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라팔레트를 선두로 코인코즈, 밴드 오브 플레이어스 등 새롭게 시작하는 사업 영역은 젊은 실무급 직원들의 창의적 아이디어가 충분히 발휘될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하는 등 수직적 리더십이 아닌 수평적 리더십을 지향하여 각자가 리더십을 가질 수 있는 스마트한 조직 문화를 가진 회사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한 조직 문화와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BEAUCRE는 다양한 교육 또한 실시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패션 기업으로의 성장 동력은 인재 양성에 있다는 기업 이념을 바탕으로 직원 교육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으며 외국어 연수 및 해외 직원 교육 프로그램은 물론 사원 상호 간 친목 도움 및 건전한 여가 선용을 위해 동호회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 20년 동안 국내외에서 활발한 문화활동들을 펼쳐왔습니다. 패션을 리드하는 기업답게 문화예술에 대한 지원을 늘리고 보다 높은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 창의적인 문화활동에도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사회공헌 활동은 기업으로서의 신념이자 자부심입니다. 창립 이래 다양한 봉사활동과 캠페인, 중국 온앤온 희망소학교 건립, 태국 불우어린이 미술교육 후원 등의 사회공헌에 참여해왔으며 이로 인해 사회공헌은 BEAUCRE 머천다이징의 기업 문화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나눔을 실천하고 미래를 가꾸는 BEAUCRE 머천다이징은 국내외 사회공헌 활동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글로벌 패션 기업으로 앞으로도 지속적인 활동을 전개, 확대할 예정입니다. 1등 기업보다는 일류 기업을 추구해온 BEAUCRE 머천다이징. 수많은 성공과 실패의 경험들 속에서도 언제나 그 중심은 사람임을 확신합니다. 사람이 중심이라는 신념 속에서 올바른 인재 육성과 창의와 도전의 조직 문화, 신뢰를 바탕으로 한 파트너십, 사회공헌 노력은 BEAUCRE 머천다이징이 이루어야 할 큰 과제이며 역할입니다. 지난 20년간의 축적된 경영 노하우와 기업 문화를 바탕으로 글로벌 패션 리더의 비전에 다가가는 BEAUCRE. 그 모습이 BEAUCRE 모든 가족들과 함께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날 머지않은 미래를 꿈꿔봅니다.